구독하고 가성비 레전드 가방 소식 받고 바로 get하자. 요즘 핫한 데일리 아이템 찾고 계시죠? 바로 여기 VALENTINO 리우토 버킷백이 대세 중의 대세. 이 가방 단순히 예쁜 게 아니라 실용성까지 완벽합니다. 트렌디한 로고 패턴과 모던한 컬러 조합으로 시선 강탈. 무슨 코디에도 찰떡이죠. 내부는 공간 넉넉해서 노트북부터 데일리 아이템까지 착착 수납 가능. 게다가 편리한 스트링 잠금으로 보안도 오케이. 여기에 보조 파우치까지 포함이라니 화장품 파우치로 사용하기 딱 좋은 사이즈라 이제 외출 준비가 한층 더 쉬워졌어요. 캐주얼 룩, 격식 있는 룩 모두 소화 가능한 이 가방 한 번 매면 손에서 절대 안 놓게 될걸요? 필요한 것만 쏙 담아 파우치로 바로 사용 가능하니까 외출 시에도 빠르고 간편하게 준비 완료. 지금 트렌디하게 가성비 쇼핑하고 싶다면 VALENTINO 리우토 버킷백 고민 끝! 구매 링크는 프로필에. 구독하고 가성비 레전드 가방 소식 받고 바로 get하자. 요즘 핫한 데일리 아이템 찾고 계시죠? 바로 여기 VALENTINO 리우토 버킷백이 대세 중의 대세. 이 가방 단순히 예쁜 게 아니라 실용성까지 완벽합니다. 트렌디한 로고 패턴과 모던한 컬러 조합으로 시선 강탈. 무슨 코디에도 찰떡이죠. 내부는 공간 넉넉해서 노트북부터 데일리 아이템까지 착착 수납 가능. 게다가 편리한 스트링 잠금으로 보안도 오케이. 여기에 보조 파우치까지 포함이라니 화장품 파우치로 사용하기 딱 좋은 사이즈라 이제 외출 준비가 한층 더 쉬워졌어요. 캐주얼 룩, 격식 있는 룩 모두 소화 가능한 이 가방 한 번 매면 손에서 절대 안 놓게 될걸요? 필요한 것만 쏙 담아 파우치로 바로 사용 가능하니까 외출 시에도 빠르고 간편하게 준비 완료. 지금 트렌디하게 가성비 쇼핑하고 싶다면 VALENTINO 리우토 버킷백 고민 끝! 구매 링크는 프로필에.